자, 일단 시동을 겁니다. 네. 자, 굴삭기는 요거 앞 뒤가 사람의 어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깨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우측편 레바 좌우가 손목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손목. 자, 요거 앞 뒤가, 왼쪽 레바 앞 뒤가 팔꿈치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요거 좌우가 스윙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허리.
네.
요것만 숙달이 된다면 동작은 부드럽게 나옵니다. 앞뒤가 어깨입니다. 어깨. 요거 좌우가 손목. 손목. 요거 앞뒤가 팔꿈치. 요거 좌우가 허리. 요걸 갖다가 복합적으로 하면 요런 동작이 될 수가 있고요. 요거는 삼날이라고 요 받침대입니다. 그리고 요 앞뒤는 주행입니다. 한쪽씩만 돌려도 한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굴삭기에 다 들어가 있는 게 안전레바입니다. 요 안전레바를 올려버리면 동작이 안 됩니다. 여기도 올려도 동작이 안 됩니다. 항상 내리실 때는 안전레바를 올리시고 내리셔야 됩니다. 요게 가장 간단하게 굴삭기를 설명드린 겁니다. 성인 남자는 한 달이면 숙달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복합 동작이 나옵니다.
일칠 기준으로 얼마까지 들 수 있을까요?
일칠 같은 경우에는 삼날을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땅에 박고 붐대를 구부린 상태에서 들면 거의 일 톤을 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삼날을 이렇게 박은 상태에서 붐대를 피고 든다 하면 삼백 킬로그램 정도밖에 못 듭니다. 하고 측면의 인양력을 하고 이렇게 공구 상태에서 옆으로 스윙을 한 상태에서 드는 게 한 오백 킬로그램 정도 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